What. 자, 답이 what이었어. What에다 별표 뿅뿅. 아, 이거 씨, 만만치 않은데? 얘들아! 윤, 관계대명사 what이야. 뒤에 완전해, 불완전해? 불완전이야. 얘들아, 지금 뒤에 보면 뭔가 불완전할 거거든? 빨리 찾아봐. 뭐가 없지? 뭐의 목적어지? 누구야? 전치사 목적어한 사람 누구야? 아주 잘했어. 지금 잘 봐봐. for가 보이니? 이 for 뒤에 전치사 뒤에는 명사나 동명사가 나와야 되거든? 없어, 그게. 따라서 지금 전치사의 목적어가 없는 거야. For 다음에 to가 나왔단 말이야. to부정사는 절대로 뭐가 될 수 없어? 전치사의 목적어가 될 수 없어. 왜냐면은 전치사도 to가 있거든. 그럼 to to 이렇게 나오게 되는 일이 발생할 수 있잖아. 침이 너무 많이 튀어. 더러워서 못 나와. 진짜야. 발음상으로 더러워. 내가 서로 마주보고 to to 해라. 그러면 안 보고 산다 이제. 이렇게 되는 일이 벌어지는 거야. 따라서 지금 뭐 때문에? for가 있기 때문에 명사나 동명사가 안 나와가지고 지금 목적어 자리가 비어 있는 거야. 머릿속으로 타동사만 목적어 갖는 거 아니야. 전치사도 목적어 갖는다는 걸 꼭 기억해. 그래서 what 자리야. 이거는 문제 되기 좋겠다. 마법은 거서 해석할 거야. 우리가 모두 바라는 것이다. 일어나는 것을 우리의 삶에서. 당연하잖아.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지길 바라잖아, 니네. 그렇지? 갑자기 차은우 같은 애들이 나타나가지고 우리 사귈래요? 이런 거 원하잖아. 그렇지? 그런 얘기 나와. 봐봐. Do you love the movie? 야, 영화 좋아하냐? 신데렐라? 나처럼? 이게 우리가 이런 거를 신데렐라 이야기라고 하잖아, 보통. 왜? 근데 실제 삶에서 you can also create. 너는 또한 만들 수 있다. 매직을. 오. 여기서 이제 마법이라는 것은 마법과도 같은 일을 말하는 거야. Here's the trick. 아, 이거 너무 좋은데? Here's the trick에다가 우리 박스 한번 딱 때려놓고, 내가 안 써놨네, 이건 깜빡하고. 박스 한번 딱 때려놓고선 문장 삽입 이렇게 써놓자. 문장 삽입. 되게 짧은 거지만 여기서부터 흐름이 다르잖아. 야, 여기 요령이 있대. 아니, 어떻게 하면 마법을 만들 수 있지, 인생에서? 그 얘기잖아.
계속 가볼게. 써라. 모든 실시간에. 자, challenge에다가 동그라미 내가 해놨지, 이미. 내가 정말 많이 말하는 거야. challenge라는 단어는 도전이라는 의미 있어. 있는데 도전이라는 의미보다 훨씬 더 많이 어려움이라고 내가 써놨지. 어려움이라는 의미로 거의 쓰인다고 보면 돼. challenge가 그렇게 긍정적인 의미가 아니야. 어려우니까 도전하긴 하겠지만. 써라. 모든 실시간의 어려움을 that you face. 관계대명사 that이야. face 목적 없어. 네가 마주하는. 자, 근데 우리 that에다가는 괄호 때려놓자. 우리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항상 생략 가능한 거야. 그리고 deal with. 아, 이 단어는 너무 좋은데 deal with는 얘들아 선생님이 무조건 바꿔놔. 자, 오른쪽 봐봐. 오른쪽에 deal with 보이지? 자, 내가 동그라미 때렸는데, 자, 동그라미 또 때릴 거야. 옆에 핸들 보여? 핸들 동그라미. 밑에 봐봐. 태클 보여? 태클 동그라미. 맨 위에 봐봐. Address 보여? Address 동그라미. 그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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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에 내가 deal with에다가 동그라미 때려놨을 거야. 그렇지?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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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들 동그라미, 태클 동그라미. 적어도 이런 것쯤은 다 알고 있어야 돼. 다시 볼게. Write down all the real-time challenges. 써라. 모든 실시간의 어려움을 네가 마주하는 그리고 다루게 되는. Just change the challenge. 바꿔라 이 어려움의 진술을 뭐로? 긍정적인 말로. 이게 도움이 되냐 이게? 뭐 얘는 그렇대. 그러니까 긍정적인 말로 바꿔라가 주제네. 그래서 내가 여기 화살표 때려놨지? 참고로 positive의 동의어 아닌 동의어. 그렇지? Positive가 나오면은 항상 너희들은 아, optimistic. 아, 이게 동의어구나. 이렇게 기억해놓고 이게 반대말은 부정적인이니까 negative라고 하지만 또 negative의 동의어 이런 게 좀 어렵지. Pessimistic. 이런 것쯤은 잘 기억해 놔야겠다.
됐어? 그러니까 주제가 마법과도 같은 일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어려움을 적고 그거를 긍정의 언어로 바꾸래. 자, 밑으로 내려가서 let me give에다 별표 뿅. 설마 요거 모르는 사람 없겠지. 사역동사에 걸렸으니까 동사 원형이지. 내가 너에게 예를 한번 줘볼게. If you struggle, 네가 어려움에 처했다면 일찍 일어나는 것에 아침에 야, 그럼 뭐 하겠냐? 그걸 적어. 그리고 긍정의 언어로 바꿔. 이 얘기 나오겠지? 그러니까 write a positive statement. 긍정적인 말을 적어. 뭐와 같은? I get up early. 나는 일찍 일어난다. 아침에 5시에 매일. 이게 뭐 이렇게 긍정적이라고. 집에서 한번 해봐. 혹시 알아? 이것 때문에 일찍 일어날지. 어, 난 이거 웃기다고 생각하는데. 자, 여기가 좀 괜찮아. Once you write this statement. 이 once는 부사절 접속사야. 너희들은 한 번이라고만 알고 있겠지만 한 번이라는 의미로는 문법적으로 가치를 따질 필요가 없는 거고 그거는 그건 별거 아닌 거고 이 once가 니네 서울여고에서 예전에 한번 나왔었는데. 자, once 주어 동사 나오면은 요건 부사절이야. 일단 뭐뭐 하면 이런 의미야. 이런 걸 부사절이라고 하지. <clears throat> 자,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놈이 하나 나오니까 잘 봐봐. 완벽하게 해석하고 문법적으로만 분석하고 어휘만 알면 모든 문제 다 응용할 수 있다. 주어 동사 하면을 해석하면 돼. 일단 네가 쓰면 이 말을 get ready to. 자, 요 단어가 너무 좋은 게 나왔어. 뭐? witness. 여기다 박스 한번 딱 때려주고. 아, 나 얘 중요하다고 생각해. 목격해라. 목격할 준비를 해라. 마법과 자신감을. 그래서 내가 오른쪽에 또 써놨어. 자, 오른쪽에 너무 괜찮은 게 나왔어. 자, 잘 봐. 우리 목격하다 이런 말이잖아. 오른쪽에 써놓은 거 봐봐. 동그라미 때릴게. 맨 위에 withhold 보이니? 한 가지 의미로만 기억하자. 주지 않다.
Withhold. 그리고 또 그 밑에 withstand 보이니? 견디다야. 한 가지 의미만 기억해. 그 밑에 withdraw 보이니? 어. 철수하다. 자, 뭐가 맞을지를 잘 기억을 해야 돼. 답은 witness가 맞고 요거 시험 문제 나온다 이거. Witness가 지문이 쉽기 때문에 응용할 만한 어휘를 잘 우리가 살펴봐야 돼. 지금 딱 봐도 witness는 요 나머지 세 개랑 비교할까? Witness가 맞을까? Withhold가 맞을까? Withstand가 맞을까? 답 잘 써야 돼. 내려가서 You'll be surprised. 내가 G자 써놓은 거 봐서는 어법 문제였나 보지? 당연히 감정부사, 사람 관련 PP지? 넌 놀랄 거야. 뭐에서? Just by writing this statement. 단지 이 글을 진술을 씀으로써. 그래서 너무 좋지? Shift에다가 박스. 변화가 있을 거래. 너무 좋은 놈 나왔다. 내가 항상 shift 하면 오른쪽에 써놨지? Shift는 두 가지 의미로만 기억하면 돼. 뭐? Move, change 둘 중에 하나. 방식에 있어서 우리가 생각하고 행동하는. 밑으로 갑자기 좋은 얘기 나와야 될 거 아니냐? You feel more. 자, powerful에다가 별표 뿅. 이게 왜 내가 G자 써놨냐면은 powerful이 맞을까? Powerfully가 맞을까? 아니면은 positive가 맞을까? Positively가 맞을까? 이 문제야. Feel은 무조건 뒤에 뭐 나와? 형용사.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